안녕하세요, 유수연입니다. 자, 오늘의 사연, 오늘의 사연은요, 대학교 사 학년, 그러니까 사 학년 일 학기, 네, 조기 졸업을 하게 될 것 같대요. 좋네요, 조기 졸업. 자, 그나저나 하고 싶은 게 패션 마케팅인데 애매하죠? 패션으로 가야 되는지 마케팅으로 가야 되는지. 어, 왜냐하면 굉장히 세분화된 부분이에요, 이 부분이. 그래서 이렇게 세분화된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편입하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. 일단 관련 학과가 패션이면 패션, 마케팅, 마케팅 딱 나눠져 있지 패션 마케팅이라고는 돼 있지 않아요. 그리고 이걸 하기 위해서 편입을 할까, 이제 졸업하면, 졸업하고 나서 편입을 할까, 아니면 대학원을 갈까. 근데 이분이 이제 어떤, 어, 스물여섯 살 된 친구의 이제 사연을 보고, 내가 편입을 이렇게 충고해 주는 경우는 어느 경우고 편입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경우는 어느 경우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. 그래서 현명한 조언을 부탁한다고. <laughs> 제가 글쎄 그만큼 현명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쨌든 제가 조언을 할 때는 정보가 충분할 때 일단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데, 그분은 정보를 충분히 주셨어요. 근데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해서 그렇지. 근데 어쨌든 학벌 컴플렉스가 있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 전문대를 안 가고 편입을 하려고 한다. 그 컴플렉스 굉장히 크게 작용하시는 분이고, 그 과 자체가 해외에 가서 더 배운다고 국내보다 나을 게 없는 경우예요. 그런데 이 경우는 자, 편입이나 대학원이나 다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. 본인이 더 잘 알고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세분화된, 어, 전공은 우리나라에 몇 개 있지도 않고요. 어, 그래서 저는 어떤 걸 추천해 드리냐면, 이제 부모님이 약속을 하셨대요. 뭐라고 약속을 하시냐면은, 네가 만약에 조기 졸업을 하면 자, 해외 연수를 육 개월 갔다 와서 대학원까지 밀어주겠다. 대학원을 가라 그러신대요. 그래서 어떤 게 좋은 선택일지 모르겠다 그래요. 근데 이 경우에는 영어가 필수예요. 영어가 필수이기 때문에 해외 학위가 중요해요. 왜 그러냐면, 그러니까 대학 말고 전문 학교 일 년짜리 이 저번에 요리사분 나오, 나올 때도 이런 얘기를 제가 해드렸었는데, 해외에서 전문대 일 년짜리 이거 좋은 학교들은 엄청 비싸요. 그리고 어, 웬만한 대학이나 대학원을 그 업계에서는 뛰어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학위가 주로 요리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지금처럼 특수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것들, 그리고 패션 패션이라든지 이런 쪽에는 국내에서 배우실 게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어차피 해외 연수를 생각하고 있고 부모님이 대학원 비용을 대주신다고 한다면 차라리 편입 말고 대학원 말고 해외에서 전문대 유명, 유명해야죠. 유명. 유명 전문대를 나오면 패션 업계의 사람들은 서울대보다도 더 많이 알아줘요. 이런 데 들어가기 쉽지도 않아요, 사실. 그래서 이게 오히려 서울대 명함보다 자, 이 유명 대학에서 패션을 공부하던 마케팅을 공부하던, 그 마케팅도 또 성, 석사는 뭘 할 수 있냐면 외국에는 specializing이라고 해서 자, 마케팅은 마케팅인데 in 어느 분야 이런 거를 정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옵션이 여러 가지고 영어가 필요하고 이 해외 학위가 서울대보다 더 중요한 게 이런 전문 업종들이다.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나 이런 경우는 저는 자, 이걸 추천합니다. 자, 해외에서 아예 대학원을 가든지 아니면은 대학원보다 더 유명한, 그러니까 무조건 아카데미만을 따지진 않아요. 패션 업계에서 실무 보시게 되면 알겠지만 미리 앞서가는 마케팅 기법이라든지 패션에서 그런 것들은 한국에서 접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음, 결론적으로는, 결론적으로는 차라리 language 갈 돈으로 일 년짜리 이제 전문대학을, 권위 있는 전문대학을 다녀온다. 예, 그것이 훨씬 더 업계에서 인정을 받을 것이다. 예, 이게 제 조언이었습니다. 근데 개인적인 조언이니까요. 참고로만 하시고, 예, 여러 가지 의견들을 들어보시고 정보를 모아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유수연이었습니다.